마음에 들게 담겨? 지금 이 영상은 킬포가 두 개야, 여보.
왜?
일요일인데 회식하는 거.
아, 그거는 당신을 킬링하는 포인트잖아.
<laughs> 그리고 회식, 그리고 <laughs> 여, 여보가 회식도 데려다 주는 거. <laughs> 킬포가 두 개네. 아,
회식 서포트.
감사.
가야지.
가야지.
까라면 까야죠.
아.
Like name, the name of singer. Ah, singer. Yeah, very famous. For good service.
오늘 달리진 않을 거야?
밥을 방금 먹었는데? 여기 새로 생겼나 보다.
어, 뭐 시샤빵가 보네?
어, 오카플레이.
뭐 감자칩을 사고 싶은 거야? 치토스. 어떤 거 샀는데?
그냥 감자칩 같은 거랑 막 과자 근데 이게 다야.
요,
너무
뭐 종류가 많구만.
뭐 사지?
뭔가 평소에 먹던 게 좀 안 보이는 것 같다.
그치?
어, 딱 뭐 브랜드 막 이런 생각 안 나는데 이렇게 안 보이네?
나도 막.
아니, 저런 거 작은 거? 치토스 구 디람 삼천삼백 원? 삼천육백 원. 프링글스 칠천 원. 아, 젤리 안 돼. 젤리 안 돼.
왜?
안 돼, 안 돼.
왜 안 되는데?
아, 그럼 돼. <laughs>
왜 안 되는지 이유를 얘기해봐.
여보가 말려달라 했잖아.
내가 그랬나?
네.
기억나지 않아요.
과거에 여보가 그랬어요.
아니, 내 사가려고 내가 지금 먹으려고.
And so on. Uh, because of such a brilliant team, we doing everything well. Thank you.
어이. 그러네. Sorry.
하요.
Hi.
와, 미쳤다, 트래픽 여기.
좋은 날이지.
돌았다. 나, 나 움스 프라임 고멘에서 왔는데 사십 분 걸렸어.
오, 진짜.
오, 진짜 크다.
약간 잔인하다, 근데.
난 저에서
아, 맛있겠다. 근데 우리
이거 너무 붙었다. 이거 이거 잘 뜯어야겠다.
아, 이거 뭐야.
이거 좀 잘 뜯어주세요.
에? How?
이거 손으로 손으로 뜯으면 손으로 하면 돼. 손으로 하면 돼. 이거는.
가보실게요.
네. 가보자구.
간다고!
어? 가만 있어라, 너.
근데 반으로 잘라야겠어. 너무 큰.
진짜 민수 형 같은 사람은 결혼해야 돼. 빨리. 아, 형 원래 빨갰어 아까부터.
내가 원래 중국이랑 잘 맞아.
응, 그럼.
갑자기 확 나와요 여기서. 그래서. 오.
컨트롤 지려.
오, 흘릴 수 없어.
한 모금 하고.
나도 짠.
어, 바이.
진지 짠.
짠.
인생의 쓴맛이 느껴지죠?
어? 예사롭지 않다 그거.
오.
컨트롤 지려.
오, 흘릴 수 없어.
한 모금 하고.
나도 짠.
어, 바이.
진지 짠.
짠.
인생의 쓴맛이 느껴지죠?
어? 예사롭지 않다 그거.
한 방울 흘릴 수 없지. 아.
한 두 시간 뒤에 상태 보고 일단.
아니, 두 시간 되면 fresh해져 있어.
근데 맞아, 오히려.
잘 거거든.
맞아.
아니, 내가 엊그제도 윤지한테 얘기했는데 그날 먹고 다음날 대현이 집에 먹고 형한테 다음날 형 출근 잘했어 했더만 나는 그 말이 너무 웃긴 게 그러니까 난 열두 시부터 괜찮았어. 나는 열두 시부터 fresh했어. <laughs> 이 말이 너무 웃겨갖고 아침에.
맞아.
역시.
우리만 다 힘들었지?
엘리베이터 앞에서 혼자 이러고 치고 있는 모습 볼 거라고 내가. <laughs> 엘리베이터 기다리면 다 그, 그 총이잖아.
아니, 딱 그거라고 옛날.